안녕하세요, 태양티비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전문 튜너이자 튜닝업계의 top에 위치하고 있는 브라부스의 자회사 스타텍의 랜드로버 디펜더 parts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차량은 요즘 핫한 드라마 펜트하우스에서 나온 오윤희가 타고 나와 이쁘다는 반응을 얻기도 한 차량입니다. 과연 어떤 parts들로 디펜더를 업그레이드 시켜줄지 함께 만나보시죠.
But I'm a little stronger now. You cashed in on my promises. You know I'm too generous. Now I've learned to never help you out.
먼저 front grille입니다. 차량 전면에 front grille이 바뀌는 parts인데요. 비교 영상을 보며 살펴보시죠. 기존의 front grille은 조금 밋밋하면서 투박한 느낌인데 반해 스타텍의 front grille은 고급스러우면서 front 범퍼와 하나가 되는 느낌을 줍니다. 다음은 front 범퍼인데요. 차량 전면부의 범퍼가 바뀌는 parts이며 이 parts도 비교하며 살펴보시죠. 뭉툭한 느낌의 기존의 범퍼보다 스포티해지며 오프로드의 제왕 타이틀을 가진 디펜더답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보닛과 휀다 parts인데요. 보닛 양 사이드와 휀다에 장착이 되는 parts로 역시 비교하며 살펴보겠습니다. 순정의 모델에도 air vent식으로 parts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스타텍의 parts는 보다 더 고급스러우면서 차량이 돋보일 수 있는 포인트가 되어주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roof searchlight인데요. 이 parts는 차량의 위쪽에 장착이 되는 parts이며 기존의 모습과 비교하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프로드 차량답게 캠핑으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밋밋한 기존의 차량 roof에 낮에는 오프로드 차량다운 멋스러움을, 밤에는 searchlight로 시야를 밝혀주는 유용한 parts인 것 같네요. 다음은 rear 범퍼입니다. 이 parts 역시 기존과 어떤 점이 다른지 함께 살펴보시죠. 기존에 아무 포인트 없이 투박한 rear 범퍼에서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 두 가지를 뽐내는 rear 범퍼로 탈바꿈이 되어 디펜더의 멋스러움을 살려주는 parts입니다.
다음은 모노스타 2 휠입니다. 차량 튜닝에서 빠질 수 없는 휠 튜닝 파츠인데요. 순정의 휠과 비교하며 살펴보시죠. 튜닝된 휠을 보시고 순정의 휠을 보시면 아마 깜짝 놀랄 정도로 순정 휠이 안 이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갭 차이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모노스타 2 휠은 블랙 색상과 실버 색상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 차량의 색상과 맞는 휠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디펜더의 스타텍 파츠들을 살펴보셨는데요. 오프로드의 제왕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디펜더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파츠들인 것 같습니다. 디펜더 오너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린 파츠들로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디펜더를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문의사항은 영상 아래의 글을 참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
You cashed in on my promises. You know I'm too generous. Now I've learned to never help you out. 'Cause I'm done cleaning up your mess. Found myself in my regrets. I've become a little stronger.